조심하세요. 평범해 보이는 습관 중 몇 가지는 여러분을 살찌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것이요. 가끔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고 단지 목만 마를 때가 있죠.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갈증과 배고픔을 혼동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는 대신 간식을 먹는 거예요. 식사 전에 물을 두 잔 마시면 칼로리를 덜 섭취하고 몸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항상 늦는다면 스트레스도 종종 받으실 겁니다. 시계가 똑딱거리는 것을 볼 때 가슴에서 느껴지는 두근거림이 뭔지 아실 거예요. 그 와중에 교통체증으로 한 곳에 갇혀서 지난 십오 분 동안 한치도 움직이지 못했어요. 잘 됐군요. 이런 느낌을 받을 때 우리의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만들어집니다. 호르몬이 혈류로 들어가고 나면 여러분은 음식으로부터 편안함을 찾고 싶어 하게 됩니다. 보통 설탕이 든 음식이거나 대부분의 경우 피하려고 하는 정크푸드를 먹고 싶어지죠. 월요일 출근을 강조하는 것도 같은 범주에 속합니다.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에스엔에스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중독은 야식을 더 먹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핸드폰 화면을 스크롤할 때 우리의 훌륭한 파트너가 되어주잖아요. 전화를 할 때 소파에서 일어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거기에다 일주일에 마흔 시간씩 사무실에 앉아 계시죠? 요즘 살을 빼기가 왜 그렇게 어려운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으셨겠어요. 앉아서 하는 일은 오십 년 전 사람들이 하는 일보다 칼로리를 덜 소모시킵니다. 사무실에 있을 때는 스탠딩 데스크에서 일하거나 매 시간마다 이 분씩 산책을 해보세요. 출근 준비 중이시군요. 네, 옷도 중요해요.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청바지나 편안한 옷을 입었을 때 하루에 거의 오백 보를 더 걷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힐, 정장 구두, 사무복 등 모든 복장을 갖춰 입었다면 여러분은 근무 중이거나 근무 후에 추가적인 산책을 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심지어 카트 대신 장바구니를 드는 것도 살을 찌게 할 수 있습니다. 식료품이 가득한 무거운 바구니를 들고 다니다 보면 여러분은 곧 지치거나 심술궂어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칩, 크래커, 초콜릿처럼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빠른 해결책을 몇 가지 찾게 되는 거예요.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마시기로 하셨군요. 하지만 대개 피자, 버거, 감자튀김과 함께 마시는 음료잖아요. 사람들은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마시면서 칼로리를 적게 섭취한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금지된 음식으로 자신을 대접하는 것도 괜찮다고 확신해요. 그죠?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단 것을 씹으면 뇌는 칼로리와 설탕을 얻게 될 거라는 걸 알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탄산음료를 마시면 뇌는 혼란스러워지죠. 여전히 보상을 기대하면서요. 그리고 약속된 당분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단 것과 고칼로리 음식을 더 먹고 싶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이 가장 안전한 선택이에요.
직장에서의 승진, 생일, 결혼식, 아파트 청소, 사무실에서의 즐거운 하루, 악수를 배운 개 등등. 맛있는 음식으로 모든 일을 축하하신다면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시죠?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쁘고 서두르고 교통체증에 시달리고 퇴근 후 쪽잠을 자고 싶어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식사는 거르지 마세요. 배가 고프면 과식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그때 의지는 더 약해집니다. 게다가 우리의 몸은 이렇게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몸은 그저 살아남고 싶을 뿐이고 그래서 우리는 더 먹어야겠다는 충동을 느껴요. 불행히도 일이 꼬일 때 브로콜리를 먹을 것 같지 않군요. 또한 식사를 거르면 신진대사가 더 느려지고 그러면 살을 빼는 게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몸은 언제 다시 음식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지방을 붙들고 나중에 쓸 여분의 에너지를 모아둡니다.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견과류, 과일, 가볍고 건강한 스낵을 다양하게 가지고 다녀보세요. 식사를 미루고 불규칙한 식사 시간을 갖는 것도 몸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더 많은 피자, 버거, 초콜릿을 먹고 싶어지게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단지 정크푸드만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땅콩버터는 괜찮아요. 하지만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살이 찌기 쉬워요. 커피 마실 때 우유, 설탕, 크림을 꼭 넣으시나요? 미국인의 삼분의 이는 이렇게 커피를 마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첨가물을 더 넣는다는 건 칼로리도 더 높아진다는 거죠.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기로 했다면 신체 활동을 할 수 있었던 완벽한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 반접시의 규칙을 지켜보세요. 접시의 절반은 항상 과일과 야채로 채워져야 한다는 규칙입니다. 그리고 물도 잊지 마세요. 가장 좋아하는 사탕과 간식을 항상 손 닿는 곳에 두고 계신다고요? 안 돼요. 누가 그렇게 의지가 강하다고요. 티비에서 하는 전문 요리사의 요리 프로그램을 좋아하시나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들의 요리법은 일반적인 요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음식 만드는 걸 지켜보기만 하세요. 심야 쇼를 보는 것도 살을 더 찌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낮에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더라도 그럴 수 있습니다. 늦잠을 자는 사람들은 아침을 적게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오후와 밤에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되죠. 여러분은 인공조명 아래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햇볕을 충분히 받지 않는 편이신가요? 이건 몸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다이어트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햇빛을 부족하게 쬐면 세포에 지방이 쌓이기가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살을 빼고 싶으면 더 이상 티비 앞에서 자선 안 된다는 거죠. 또한 희미한 불빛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몸이 뇌에게 위에 너, 나 지금 배불러 라고 알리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음식을 들이마시는 사람들은 이런 메시지를 나중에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몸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음식을 먹을 테죠. 레스토랑 메뉴는 종종 매우 건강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벼운 것을 주문할 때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식욕을 북돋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먹게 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사회적 촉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다르게 행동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집단으로 있을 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더 먹는다고 합니다. 친구들과 그만 어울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친구들이랑 노는 동안 테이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좀 더 신경 써보세요. 식당에 있을 때는 주문을 먼저 해보시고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친구들이 먹는 걸로 저도 할게요 라고 말하지 않게 될 거예요. 저도 그런 적이 많았죠. 저지방 제품을 선택해도 그런 제품엔 일반 음식보다 탄수화물과 당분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살을 빼고 싶을 때 필요한 성분은 아니죠. 여러분이 운동을 했다고 해서 원하는 만큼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맛있는 치즈케이크를 태워 없애려면 몇 킬로미터는 더 달려야 할 거예요. 아, 살을 빼고 싶을 때는 에어컨을 켜지 마세요. 네, 진짜요. 연구에 따르면 편안한 온도는 몸을 이완시켜준다고 합니다. 몸을 따뜻하거나 차갑게 유지하기 위해 몸이 해야 할 일이 전혀 없죠. 또한 놀랍게도 사람들은 실내 온도가 쾌적할 때 튀긴 음식을 더 많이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살을 빼고 싶은데 일할 때 책상에서 식사하는 습관이 있으시다고요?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일을 하면서 점심을 먹을 때 자신이 얼마나 많이 먹는지에 대해서 거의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느새 이미 본인이 먹으려고 했거나 먹는 양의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이 먹어버렸을 거예요. 집중, 집중하세요. 과일 주스와 스무디는 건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정크푸드보다 더 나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 음료들 역시 칼로리와 당분이 높습니다. 스포츠를 보는 것도 다이어트에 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게임 중 여러분이 우적우적 먹고 있는 과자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의 팀이 지게 되면 스트레스로 인해 먹게 될 음식을 생각해 보세요. 음, 저희 팀은 절대 지지 않죠. 사실 이기든 지든 저는 먹느라 바빠서 잘 몰라요.
치팅 데이 식사를 즐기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치팅 주말이 더 좋으시다고요? 평소 오 일 동안 먹는 것을 조절했다면 이틀 정도는 예전처럼 먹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죠. 하지만 고칼로리 음식을 먹는 것은 한 주 동안 했던 모든 노력을 쉽게 날릴 수 있습니다. 조사 결과 만약 식당에서 창가에 앉아 식사를 하면 사람들은 건강에 좋은 음식을 주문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 어두운 곳에 앉으면 반대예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면 대부분의 경우 크림, 버터, 기름, 설탕을 잔뜩 사용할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가벼운 소스를 따로 달라고 주문한다면 한 끼에 많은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디저트를 일행과 나눠 드신다고요? 그렇다면 메뉴를 보기 전에 그 결정을 내리는 게 좋겠어요. 연구원들은 날씬한 몸이 깔끔한 집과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일반 집먼지에 특정한 종류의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발견되었거든요. 그리고 이 화학물질은 호르몬을 교란시켜 몸에 더 많은 양의 지방을 쌓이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콜릿 이야기도 해야죠. 너무 많이만 드시지 마세요.